원래 한국에 1조 7천억 원을 내야 하는 인도네시아가 1조 6천억 원으로 깎더니 이제는 1조 원을 더 깎아서 6천억 원만 한국에 주겠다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인니의 더 충격적인 반응이 드러난 것인데요. 개발 초기부터 자국의 엔지니어들을 통해 한국의 KF-21 기술을 빼돌렸고, 빼돌린 기술을 바탕으로 몰래 인니에서 직접 전투기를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기술을 다 빼돌린 인니는 이제 와서 한국에 기술을 덜 이전받을 테니 1조 1천억 원을 깎은 6천억 원만 내겠다라는 너무나도 어이없고 충격적인 발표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기술을 빼돌려 몰래 전투기를 만든 인니가 하루아침에 태도를 바꿔 한국의 분담금을 모두 낼 테니 제발 좀 도와달라며 애원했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초대박이 났는데요. 지금부터 이 기적 같은 반전 소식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원래 한국에 줘야 할 KF-21 분담금은 1조 7천억 원, 그런데 이를 1조 6천억 원으로 깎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번에는 1조 원을 덜 내고 기술 이전도 덜 받겠다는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2016년부터 한국의 자국 기술진 약 200명을 파견해 밤낮으로 몰래 KF-21 기술을 빼내 인니로 몰래 몰래 보내왔는데, 이 빼먹은 기술들을 다 빼먹은 뒤에 이제 와서 기술이 필요 없으니 1조 원을 덜 내겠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인니 정부가 돈이 없다였습니다. 노지만 방위사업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8일 서울 용산구 국방부 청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KF-21 개발 분담금 규모를 사업 종료 시점인 2026년까지 인도네시아 측이 납부 가능한 6천억 원으로 조정을 추진한다면서 분담금 규모에 맞춰 인도네시아 측으로 기술 이전 가치 등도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F-21 사업은 2015년부터 26년까지 총 8조 8천억 원이 투입되는 국책사업입니다. 인도네시아는 2016년 1월 우리 정부와 협의해 KF-21의 총 개발비 8조 8천억 원 가운데 1조 7천억 원, 개발비의 20%를 분담하기로 했다가 KF-21 총 개발비 하향 조정으로 1조 6천억 원을 분담하기로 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2026년까지 1조 6천억 원을 납부하는 조건으로 전투기 시제기 한 대 제공, 각종 기술 이전은 물론 전투기 48대의 인도네시아 현지 생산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정부는 예산 부족 등의 이유로 분담금 지급을 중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까지 납부한 금액은 약 3,800억 원입니다. 나머지 2,200억 원만 더 내고 거래를 마치겠다는 게 인도네시아 정부의 현재 입장입니다.
CNN은 KF-21의 성능을 확인하더니 한국의 KF-21 초음속 전투기가 미국산 전투기 F4와 F5, 심지어 F-35도 대체할 만큼 성능도 훨씬 뛰어나고 가격도 더 저렴하다. 안 살 이유가 없다. 극찬을 쏟아냈는데요. 인니는 이렇게 세계 최고라 평가받는 한국의 KF-21 기술을 모두 훔쳐갔을 뿐만 아니라 이를 모두 인니에서 생산해 인니 사람들을 고용해달라는 무리한 요구까지 한 것입니다. 이 무리한 요구를 모두 들어줬는데도 또 뒤통수를 때린 인도네시아. 자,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인니가 하루아침에 갑자기 태도를 돌변해 탈취한 기술을 모두 반납할 테니 제발 도와달라며 원래 내야 하는 분담금 1조 7천억 원을 모두 낼 테니 제발 다시 계약을 원래대로 되돌리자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장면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어제 KF-21이 미티어 발사에 성공한 장면이 공개됐습니다. 한국이 세계 네 번째로 해낸 엄청난 쾌거로 유로파이터와 라팔 그리고 그리펜에 이어 실사격에 성공한 네 번째 전투기가 되었습니다. 실사격은 기체에 장착된 AESL 능동전자 주사배열 레이더로 87km 밖에 있는 무인기를 추적, 미티어를 발사해 무인기 옆을 1m 이내로 스쳐 지나가게 하는 방식으로 이 CNN 등 미국 주요 언론들은 미국이 15년 동안 연구 개발에도 여러 번 실패한 것을 한국이 해냈다. 정말로 눈으로 보는데 믿기지가 않는다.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영국의 더 가디언도 한국의 KF-21 미티어는 마하4 음속의 4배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 200km 밖의 상공에 떠있는 적 전투기를 격추할 수 있는 정밀성을 갖춰 현존 최고의 공대공 미사일로 평가된다. 지금까지 저렇게 파괴력이 강하고 속도가 마하4에 달하는데 정확도가 말도 안 되게 완벽하다. 미국을 뛰어넘은 듯 보인다. 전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지금까지 한국으로부터 빼돌린 기술은 KF-21 껍데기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나 만들 수 있는 전투기 외관과 간단한 레이더 정도가 전부였던 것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빼돌리지 못한 KF-21의 진짜 기술은 바로 이 미티어와 앞으로도 추가될 최첨단 무기와 시스템을 자유자재로 장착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핵심이었던 것인데, 인니는 핵심 기술은 전혀 모른 채 껍데기 기술만 빼돌리더니 이제 필요 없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공개한 KF-21의 미티어 발사 성공 영상을 접한 인니는 즉각 태도를 바꿔 한국에 다시 분담금 전액 1조 7천억 원을 모두 낼 테니 제발 다시 협력 관계를 유지해달라고 애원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들조차 프라보워 인도네시아 대통령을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표 언론 콤파스는 프라보워 대통령의 잘못된 판단으로 한국과 관계가 틀어졌다. KF-21의 핵심 기술을 가져오지도 못했고 껍데기만 가져왔는데 한국에 6천억 원을 줬다.
미국마저 뛰어넘었다고 극찬받는 KF-21의 기술은 미티어와 첨단 무기를 자유자재로 장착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 이 기술을 필요 없다고 한 프라보워 대통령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결국 프라보워 인니 대통령은 한국에 다시 계약을 원래대로 돌려달라며 한국이 어제 공개한 미티어 및 다른 핵심 기술도 다시 모두 이전받는 조건으로 1조 7천억 원을 내겠다고 요청했지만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이미 호주를 비롯한 미국과 사우디, 아랍에미리트까지 한국의 KF-21 기술을 서로 이전받겠다며 경쟁이 치열해졌고 미국 싱크탱크는 한국의 KF-21 기술의 잠재 가치가 125조 원이 넘는다고 평가했습니다. 인니는 한국에 1조 7천억 원을 제대로 줬으면 이제부터 한국이 미국과 호주, 사우디 등의 기술을 수출할 때마다 지분 20%를 받아 몇 년 만에 최소 24조 원이 넘는 이 14배가 넘는 엄청난 차익을 거둘 수 있었지만 이 기회를 스스로 날려버린 것입니다. 인니의 또 다른 대표 매체 비즈니스 인도네시아도 한국 덕분에 공짜로 인니가 단번에 국방 강국으로 등극할 수 있었는데 프라보워 전 국방장관이자 현 대통령이 이 엄청난 기회를 날려버렸다. 이 기회는 다시는 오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수익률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500만원 정도로 주식을 처음 시작했는데 이 13년이 지난 지금 얼마를 굴리고 있는지 계좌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주식 실력은 말보다는 계좌를 공개해야 한다는 여러분들의 생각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단 하나의 조작 없는 모두 실제 금액이 적힌 정상 계좌입니다. 우선 저의 메인 계좌입니다. 한국투자증권 계좌로 현재 평가 금액이 24억 3,147만원, 나머지는 모두 키움증권 계좌입니다. 두 번째 계좌는 5억 7,994만원, 세 번째 계좌는 5억 2,646만원, 네 번째 계좌는 1억 8,891만원, 다섯 번째 계좌는 1억 6,577만원, 여섯 번째 계좌는 9억 8,131만원, 일곱 번째 계좌는 4,852만원, 여덟 번째 계좌는 5,439만원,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계좌는 2억 7천만원. 그래서 총 모두 더하면 52억 4,677만원입니다. 이제는 제가 최고수익률 구독자분들의 주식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국제정치, 거시경제, 미시경제, 금융분석, 회계분석, 산업분석 등 모든 분야에서 감히 한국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이 모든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분석을 통해 최고수익률 구독자분들에게 최고의 주식 서비스를 원래는 월 299만원에 제공하고 있었지만 선착순 20분에게만 월 99만원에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본인의 계좌로 직접 매매를 하시되 제가 종목 및 사고 파는 타이밍, 왜 사야 하는지, 현재 무슨 상황인지 등을 아주 상세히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회원분은 3개 계좌를 운영하고 계신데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실현 수익이 1억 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1,000만 원으로 시작하셨고 점점 신뢰가 쌓여 추가 투자를 진행, 최고 수익률과 3년 동안 함께한 결과 지금은 억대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가입을 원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ID 이 thebestprofit을 친구 추가하신 뒤 문의 주시면 최고 수익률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